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북 상주시 함창읍에 있는 신흥동의 꽃하이 단지에 구경 왔습니다. 여러분들 구경 한번 해보세요. 이 꽃은 연분홍인데 개매치입니다. 야생화. 이쁘죠? 엄청납니다. 큽니다. 가까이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우, 색깔 너무 이쁩니다. 잘 키워놨습니다. 나비도 날아다니고. 아우, 너무 이쁘네요. 한들한들거리 가날꾼 여인 같습니다. 꽃들이. 아우, 이렇게 예쁘네요. 와, 멋집니다. 오늘 휴일날 이 멋진 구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인 소개로 와봤습니다. 아우, 색상이 참 이쁩니다. 색깔이. 아우, 참 이쁘네요. 아우, 멋집니다. 오늘 또 행복한 날이네요. 세상에 흰 국화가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네요. 어우, 너무 깨끗하고 예쁩니다. 지금 몽우리가 한참 몽글몽글몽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우, 한번 보세요. 이쁘죠? 이렇게 많이 보는 꽃은 처음입니다.
오, 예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우, 참 예쁘네요. 아, 끝도 없습니다. 저쪽에서 내가 이까지 걸어왔습니다. 와, 비명소리가 저절로 납니다. 너무 예뻤어. 아, 여기는 흰국화 농사 짓는 하우스에 왔습니다. 아우, 멋집니다. 와, 흰색 국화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멋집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시네요. 아우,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국화랑.
감사합니다.
아우, 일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진짜 대단합니다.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휴일에 멋진 힐링합니다. 눈 호강합니다. 와, 끝이 없네요. 저쪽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오, 가까이 살아도 여기는 처음 와봅니다. 갑자기 지인한테 전화 와갖고 잘 아니까 농장에 꽃도 사고 구경 가보자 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